안녕하세요, 하늘입니다. 오늘은 지금 기상이 되게 안 좋은데 오늘 갑이 탐사를 나왔습니다. 예, 포항에 이제 갑이 소식이 꾸준하거든요. 지금 방송 켜기 전에 옆에 분 지금 벌써 한 마리 잡으셨어요. 예, 저도 부랴부랴 준비해서 켰는데 오늘은 마이크 없이 진행하겠습니다. 아, 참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있는 곳이 포항 남부권 양포항인데 여기가 작년부터 국가관리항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납금되기 전에 본인 쓰레기는 다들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. 좀 제발 부탁드릴게요. 제가 10년 동안 다녔는데 여 근래 들어 최근 몇 년 사이에 쓰레기 진짜 불법 투기가 제가 봐도 좀 심할 정도예요. 쓰레기 좀 제발 좀 가져갑시다. 납금되기 전에. 도보권 가비는 보통 싱커 1호에서 3호 쓰시면 돼요. 바람 없는 날은 1호로 좀 민감하게 쓰시고, 바람이 지금처럼 저처럼 정면이거나 그럴 때는 호수 높여 가는 것도 방법이에요. 근데 너무 춥네요 오늘. 해가 지면 애들이 좀 떠오르거든요. 그때는 일반 무늬용 2.5나 그런 걸로 해서 왕눈이 싱커 침하 속도보다 조금 늦추는 게 효과적이에요.
일단 정도로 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가면 추워서 좋다.
수온 호잉 그쪽에도 이제 한 14도 안 돼요?
오빠호라이님이 국민에 가보니까 앵거들 엄마 아빠 소리에 길가에 있더라. 알비오님이
아이, 풀이다 풀.
장태곰 님이 카렌이요.
왜? 놀라. 아이씨, 야옹.
장태곰 님이 왜 이렇게 화가 많아졌어요?
나이들이 꼬장 부리는 거지. 갑오징어 잡을 때도 저는 이 에기 쓰거든요. 이런 에기 2.5나 2호 쓰는데 운영은 무늬랑 한치 비슷하게 합니다. 대신 천천히 하는 거죠. 무조건 상층에서 바닥 찍고 shallow 타입이면 더 좋고. 도보권에 가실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선상에서는 왕눈이 쓰시고 싱커도 보통 8에서 14호, 서해권은 최대 16호까지 있습니다. 16호, 20호까지.
그렇지만 저는 동해 10년, 12년 제 경험 노하우를 말로 하려고 하니까 분량이 어마어마해요. 이게 입질 패턴이 다 다르니까 그때마다. 일단 왕눈이로도 액션,
남태공 님이 카렌 형이 갑자기 존댓말 할 때는 유튜브용 찍는 거예요.
왕눈이든 무늬오징어든 도보권에서 이런 데서 잡으실 거면 운영 방식은 똑같습니다. 이게 톡톡톡 하고 찌 걸고.
3 네, 수고하세요.
오늘 배가 추임새를 많이 넣네요. 아, 참, 제가 <clears throat> 2탄, 3탄 파이널까지 했는데 그 설명이 하나 빠졌어요. 라인은 무조건 텐션 잡아야 돼요. 텐션이라 하는 게 이제 라인을 팽팽하게 두는 거죠. 그래야 이제 바이트 왔을 때 느낌이 오니까. 이게 축 처져 있으면은 잘 몰라요. 하루 만에 48마리. 내 최고 기록도 43마리인가 그랬는데. 지쳐갖고 못 잡거든. 지쳐갖고. 그때 갑이랑 화살촉 오징어랑 같이 잡았거든.
남태공 님이 네.
아, 몇 년, 수년 전에 갑오징어, 화살촉 오징어 같이 잡을 때. 오! 사장님 잡으셨다. <laughs> 저, 아니. 오징어 아직 집에 있어가지고. 작년에 잡았는 게 아직 있어가지고.
요 입질 안에 요 발 앞에서 입질하네.
에?
일단 풀어. 요 발 앞에서 입질.
발 앞에서요. 어.
아주님이 수평애기는 크게 인기가 없나요?
아니요, 수평 에기가 이제 바닥에 내려갔을 때는 좋은데 터지면 아깝잖아요. 비싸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일단 저는 그냥 수평 에기는 안 쓰고 그냥 200원, 250원짜리, 뭐 300원짜리 그냥 일반 왕눈이 쓰고 있습니다. 미끌릴 것 같으면 훅에다가 발포찌 있잖아요. 그거 하나 딱 낑가주면은 거의 뭐 수평처럼 하거나 수평이 약간 위로 떠요, 이렇게. 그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.
아주님이 역시 왕눈이 애기가 좋지요.
예. 저 사장님도 그냥 일반 왕눈이도 잡고 계세요. 이게 뭐야?
풀이다, 풀. 저는 풀만 자꾸 걷어 올리. 이게 잘피하고 수염 같은 잘피랑 지금 미역? 이런 게 지금 걸려오는 지형이 좋다고 제가 유튜브에 올렸었잖아요. 내항에, 큰 내항 같은 경우 바닥 한번 잘 긁어 보세요. 있습니다. 뭐든지. 유튜브 다 터트려 가지고 쓰레기만 와갔다. 엄한 사람들 와가. 현지 낚시꾼들은 쓰레기 다 챙겨가요. 내가 알아. 놀러 오신 분들이 다 투기하고 가셔.
오라이님이 선착장 관리 좀 관리도 하나. 이제 막상
아, 비니님, 근데 주말에 오시면 여기 자리 없을걸요, 이제. 진짜 막 토요일 새벽같이 와가지고 그렇게 자리 잡지 않으면 못할 겁니다.
오라이님이 쓰레기 좀 들고 가래이 비비드라.
자, 오늘은 제가 짬낚으로 기상이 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나왔는데 혹시나 해서 얼굴 볼 수 있나 해서 나왔는데 저는 못 잡고 현지 지인분 요만한 손바닥만한 거 하나 잡으셨습니다. 하고 그분이 어제까지 날씨, 어제 포근했었잖아요. 이쪽에 날씨 되게 더웠는데 그때 하루 종일 해서 좀 많이 잡아가셨어요. 날 풀리면 좀 오던지 아니면 주말에 좀 뭐 제가 다른 일이 없으면은 좀 일찍 나와서 낮에부터 낮에 좀 잘 나온다 하더라고요. 그때 한번 다시 노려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오늘 꽝 꽝 꽝 꽝 꽝 하고 뭐 이제 두족류 시즌 이제 시작됐으니까 나중에는 저거 뭐고 이제 이달 말쯤 제가 아침에 일어날 수 있으면 <laughs> 산란 무늬를 한번 그냥 한번 가볼게요. 뭐 지금 바로 나올 것 같진 않은데 다음 달 정도 돼야 나올 건데 한번 탐색을 가보겠습니다. 그 안에는 이제 짬낚이든 주말에는 좀 뭐 풀로 하든 내항에서 뭐 갑오징어나 뭐 한번 두 종류 있나 없나 탐색을 해볼 거고요. 마리수는 제가 많이 안 잡을 거예요. 이제 올해부터는 그냥 먹을 만큼만. 오늘 감사합니다.